할렐루야. 오늘 하루 시작하면서 우리는 의식이 돌아오는 순간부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며 우리가 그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고 기능하기로 결단하고 우리가 삶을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예, 오늘 9월 15일입니다. 오늘 함께 말씀을 우리가 나누고 새롭게 함으로 하루를 또 아름답게 더 영화롭게 어제보다 더 영화롭게 더 탁월하게 지어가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말씀의 제목은 승리하는 생명입니다. 승리하는 생명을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예, 영어로는 The Life of Victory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승리하는 생명을 가졌기 때문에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 예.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으키셨을 때 당신도 그분과 함께 일으켜서 당신은 지금 그분과 함께 앉아 있습니다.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이 세상에 어떤 일이 일어나든 관계없이 당신은 정복자보다도 나은 자입니다. 당신은 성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에게 병과 질환과 실패와 죽음보다도 더 위대한 생명, 즉 평안과 능력과 건강과 형통의 생명인 승리의 생명을 주셨습니다. 이 실재를 아는 지식을 통해 당신의 말이나 행동 방식은 분명하게 바뀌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평안과 능력과 건강과 형통을 달라고 하거나 성공시켜달라고 구하지 마십시오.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이 가지고 있는 영광스러운 생명 안에 그 이상의 것들이 모두 내장되어 있습니다. 몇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예, 우리가 받은 생명, 그 생명 자체가 승리하는 생명이기 때문에 승리하는 삶이 보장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광스러운 우리가 그 삶을 살 수 있도록 영광스러운 생명이 우리 안에 내재되어 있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먼저 기능이 주어져 있는 것이죠. 마치 우리가 전자제품을 사면 최신 기능이 더 업그레이드된 그런 기능이 내재되어 있는 것 같이 우리에게는 이미 정말 놀라운 그런 승리하는 생명이 우리 안에 내재되어 있어서 승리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먼저 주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4장 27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이는 그분 자신이 당신의 평안이 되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둘째, 시편 27절 1절을 말씀합니다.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예, 셋째, 그분은 당신을 건강하고 강건하게 만드셨습니다.
이사야서 33장 24절은 말씀합니다. 그 시온의 거주민은 내가 병들었다라고 하지 아니하실 것이라. 또한 그분은 당신에게 형통을 주셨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21절은 말씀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빌립보서 4장 19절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이는 주님께서 당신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심으로 당신의 삶에는 부족한 것이 없다는 뜻입니다. 시편 1편 3절은 당신을 철을 따라 열매 맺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하는 모든 일은 다 형통할 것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예, 우리 안에 승리하는 생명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삶이 이미 우리에게 내재되어 있다는 걸 말하면서 몇 가지 예를 들었습니다. 우리 안에 평안이 있다는 거, 예수님께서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해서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도 두려워하지 않고 어떤 상황 가운데도 우리가 평안으로 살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주어졌고, 두 번째, 내 생명의 능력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우리 안에는 능력이 주어져 있고요. 세 번째, 우리에게 건강이 주어져 있다 했습니다. 시온에 거주면은 이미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신성한 건강으로 살 수 있는 능력을 부여받았기 때문에 나는 아프다라고, 나는 병들었다라고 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확고한 선언을 우리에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3장 21절에 보니까 또 형통에 대한 그런 확실한 확언이 또 있습니다. 예, 만물이 다 너의 것입니다. 이 세상 모든 만물이 나의 것입니다. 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도록 이런 삶도 주셨죠. 그리고 우리가 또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그 영광 가운데 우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는 그런 부묘함이 우리에게 이미 예비되어 있고 그것은 우리 것이라고 이미 확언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이렇게 모든 분야에 이 세상에 인간이 접할 수 있는 모든 분야에 대한 완벽한 해답으로 예수님이 오셨고, 예수님을 우리가 받아들인 결과로 승리하는 생명을 받았고, 그 승리하는 생명이 바로 우리의 승리하는 삶을 보장합니다. 예, 정말 놀라운 삶입니다. 이제 거듭난 당신은 성공의 꾸러미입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와 함께 다스리는 하나님의 생명의 영역인 하나님의 왕국에 속한 자입니다. 예, 이것이 정말 놀라운 왕국의 삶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병들고 배고프고 정말 갈등을 가지며 고민하며 방황하며 살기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완벽한 승리하는 생명을 주셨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생명을 따라 승리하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예, 로마서 5장 17절로 가겠습니다. 로마서 5장 17절 보겠습니다. 17절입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으로 인하여 군림하였다면 더욱더 은혜의 풍성함과 의의 선물을 넘치도록 받는 사람들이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생명 안에서 군림할 것이니라. 예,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 위에 사망이 군림했는데 또 두 번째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풍성함과 의의 선물을 받은 사람들마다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지 않냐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런 삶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의 선물 그리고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우리는 한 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생명 안에서, 이 승리하는 생명 안에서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왕같이 다스립니다. 모든 접하는 일마다 다스리고 승리합니다. 예, 고린도후서 2장으로 가겠습니다. 예, 고린도후서 2장 14절입니다. 14절 읽겠습니다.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또 어느 곳에서나 우리를 통하여 그분에 관한 지식의 향기를 나타나게 하시는 하나님께 이제 감사하노라. 예, 항상 우리 승리는 어느 때는 승리하고 어느 때는 그렇지 못하고 한 것이 아닙니다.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느 곳에서나 장소에 불문하고 장소랑 상관없이 우리를 통하여 그분에 관한 지식의 향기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그러니까 우리가 승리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삶이 탁월하고 아름답고 승리하는 삶을 나타냄으로 말미암아 그분에 관한 하나님, 아, 하나님 믿는 것이 저런 것이구나, 하나님이 주신 삶이 저런 것이구나, 예수 믿는 사람은 저렇게 사는구나, 이렇게 아름다운 향기를 풍긴다는 것입니다. 냄새가 나는데 아주 향기로운 냄새가 난다는 것입니다. 예, 그분에 관한 지식의 향기를 나타내게 하신, 아, 하나님에 대한 지식의 향기, 예, 아름다운 냄새로 그분을 나타내는 그런 것을 우리가 언제나 어디서나 무슨 일에나 그렇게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하는 생명을 주셨습니다. 예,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광스러운 생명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저는 의 안에서 걷고 오늘 그리고 항상 마귀와 질병 그리고 생명과 반대되는 모든 것을 다스리는 통치권을 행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우리 각자의 삶에 대한 통치권은 이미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어디서나 항상 무슨 일이든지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사시면서 어떤 일을 접하셔도 승리의 확신을 가지고 우리 안에 있는 승리의 생명을 인식하시고 승리할 수밖에 없다는 그런 승리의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시면 정말 도처에서 어디서나 항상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향기를 풍기시는 그런 하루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삶을 주시고 이런 삶을 살라고 우리에게 선언하셨을 뿐만이 아니라 살아계신 성령님께서 우리가 그런 삶을 살도록 각자 우리 수준에 맞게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분의 인도를 인식하시고 어찌하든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잘못된 생각들을 양보하시고 또 그분이 주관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승리를 만들어 가셔서 어디서나 아름다운 향기를 풍기십시오. 주님께서 오늘도 함께 동행하고 계십니다.